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제가 요즘 제 주위에서 많이 들려오는 소리는 대통령이 보고 싶다, 대통령이 불쌍하다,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특히 대통령이 점점점 내란죄고 뭐고 소명이 되잖아요. 죄가 없다는 게 밝혀지고 대통령을 저렇게 감옥에 놓고 이런 하극상의 쿠데타잖아요. 이런 걸 보면서 국민들이 깜짝 놀라고, 아, 이렇게 될 수 있나? 근데 대통령이 결국 그거잖아요. 계엄령을 선포했던 이유가 국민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폐악적인 행동을 하는 야당이 지금 어떻게 행정부를 마비시키고 국민 경제를 정말 엉망으로 만드는지 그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했다는 게 헌재를 통해서도 밝혀주고 더 정확해지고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국민들은 너무나 가슴을 치면서, 아, 저런 대통령이었구나. 정치적 이념이나 애국 정신이 정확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사랑하고 이런 게 정확한 대통령이었구나. 이걸 국민들이 깨닫게 된 겁니다. 그런데 지금 대통령의 모친께서는 중환자실에 있단 말도 들립니다. 죄 없는 대통령을 말도 안 되게 똘똘똘 감아서 감옥에다 쳐 넣었으면 빨리 내줘야 됩니다. 근데 지기들은 하루라도 있으라면 모두 있을 것들이 무슨 회의를 한다고 하면서 질질 끕니까? 오늘이라도 당장 석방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일 모레면 서울도 돌아오고 모친은 중환자실에 있다는데, 그리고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대통령이 녹내장까지 오겠냐고. 이 죄를 어떻게 다 갚으려고 저런 쿠데타를 일으키고 별짓을 다 하냐고. 대통령이 그나마 검사 출신이었고 법을 아는 분이었기 때문에 법 테두리 안에서 계엄령을 선포했고, 가장 우선시한 거는 국민들한테 피해가 가지 않도록, 국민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그렇게 배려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2시간짜리 계엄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280명이 국회에 들어갔다는데 280명이 무슨 내란죄를 저지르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결국은 국회에 보좌관들 포함해서 더 많은 숫자가 와 있었고 이미 다 알려졌기 때문에 시민들도 그렇게 많이 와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점점점 진실이 밝혀질수록 야당과 민주당 그리고 이재명, 그들은 쿠데타의 주역입니다. 정청래가 그랬습니다. 내란 수괴는 사형이라고. 내란 수괴는 이재명이고 저는 이재명은 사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 입으로 그렇게 말했잖아요.
대통령을 빨리 석방해야 됩니다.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검찰 이기들이 뭐라고 구속을 하네 마네 하냐고. 법원에서도 불허가 났다는데 하루빨리 한시빨리 석방을 해줘서 노모의 건강도 체크해야 되고, 윤석열 대통령은 누구하고 다릅니다. 굉장히 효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집안에서 성장했고 자랐습니다. 근본은 못 속입니다. 그런 대통령을 어떻게 똘똘똘 말아가지고 저 허접한 인간들이 이렇게 쿠데타를 일으킬 수가 있겠단 말입니까? 우리의 대통령을 빨리, 한시라도 빨리 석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저만의 생각은 아닐 겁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